오늘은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강의를 할 건데요. 오늘 강의는 8월 13일 날 우즈벡에서 그 세종학당에서 한인들 대상으로 하는 강의 내용입니다. 내용. 그래서 이제 심장혈관 질환, 고혈압, 당뇨, 뭐 뇌졸중 이런 것은 다 지금 대사성 질환이에요. 대사성 질환. 대사성 질환이고 이런 것들은 다 문명병이라고 보면 돼요. 우리가 환경이 바뀌면은 아니면 식생활이 바뀌면은 바꿀 수 있는 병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러면은 요새 우리가 먹고 있는 음식들의 특징을 한번 봐보세요. 자, 정제된 탄수화물을 우리는 많이 먹고 있어요. 뭐예요? 밀가루 같은 거 있죠? 밀가루라든가 이런 거. 그 다음 과자, 케이크, 감자칩, 캔디, 아이스크림, 파스타, 빵, 뭐 청량음료 이런 정제된 탄수화물 또는 설탕, 음료수에 많은 과당. 그래서 우리 간을 다 설탕으로 좀 하고 있죠. 근데 문제는 이 설탕을 먹었을 때 이 혈액에 들어갈 때 당이 얼마나 오래 걸릴까요? 혈당을 높이는데, 혈류에서 당을 높이는데, 혈당을 높이는데 몇 분밖에 안 걸려요. 몇 분이면 그냥 바로 혈당이 올라가 버려요. 이제 그러나 원래 우리가 먹었던 탄수화물은 뭐였어요? 곡물이었잖아요. 곡물. 복합적인 것. 견과류. 이 복합적인 탄수화물은 어떻게 돼요? 소화라는 과정을 거쳐서 흡수라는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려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게 조절은 가능이 엄청 쉽겠죠. 우리가 곡물로 이렇게 탄수화물을 이렇게 할 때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정제된 탄수화물, 설탕, 과당을 먹었을 때는 몇 분 만에 혈액의 혈당을 높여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이거는 나쁜 혈당이야. 나쁜 당분이에요. 자, 나쁜 당분이니까 어떻게 돼요? 세포가 이 당을 받아서 사용하고 싶어요? 받고 싶지 않아요? 이게 산성화가 돼 있고 안 좋은 당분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세포가 거부를 해. 그럼 세포가 당을 받아들이는 건 뭐냐면은 수용체가, 인슐린 수용체가 있어요. 수용체가 있어. 이 인슐린 수용체가 거부를 해. 이게 뭐라 그래요? 저항성이라고 그래요. 저항성. 나는 나쁜 당을 받아쓸 수 없다. 이게 인슐린 저항성. 이게 2형 당뇨예요. 이런 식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옛날에는 다 뭘 먹었어요? 복합적인 탄수화물을 먹었죠. 그래서 소화를 시켜서 이렇게 흡수하고 혈액으로 보내는 시간이 오래된 좋은 이 당을 사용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그냥 설탕을 먹으니까 바로 혈당이 올라가잖아요. 그다음에 두 번째, 동물성 단백질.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으니까 문제가 돼요. 자, 동물성 단백질은 어떻게 해요? 열로 가열하죠. 가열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아미노산으로 변하지 않는 변성 단백질이 됩니다. 그래서 이 변성 단백질은 인체 내에 무조건 독으로 작용합니다. 이건 다 그냥 배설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어디다 일단 저장을 해요? 이거를, 독을 어디다 저장해? 혈관, 동맥혈관에, 혈관 기저막에 저장을 해요. 그래서 혈관이 8배에서 10배 정도 두꺼워져요. 이 두꺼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상처받죠. 상처나고 손상이 되고, 이걸 치유하기 위해서 콜레스테롤이 몰려들죠. 이게 악순환입니다. 세 번째, 정제된 오일. 그래서 옛날에는 압착식으로 기름을 짰잖아요. 콩을 볶아가지고 압착을 했어. 그럼 콩이 기름 형태도 좀 그렇고 그러죠. 근데 요새는 어떻게 해요? 화학적으로 뭐예요? 추출해버리죠. 그러니까 양도 많고 깨끗하게 나오고. 그러니까 아, 이게 좋은 기름이라고 생각하고 사용하는데 이걸로 뭘 만들어요? 이제 식품을 만들죠. 가공식품, 과자, 그 다음에 판매하는 식용유가 다 이런 거잖아요.
이게 이제 트랜스 지방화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오일 자체가 몸에 들어가서 좋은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 자체가 어떻게 돼요? 변성된 오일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걸로 튀긴 음식은 다 변해버리죠. 그죠? 옛날에는 올리브 오일 같은 걸 압착해서 사용했단 말이에요. 압착해서. 그 다음 네 번째는 가장 많은 게 뭐예요? 이제 식품 첨가물. 농약, 그 다음 공해, 그 다음 우리가 뭐 비누 같은 거 쓰잖아요. 화장품. 이런 것들이 다 독성이에요. 이 몸의 독성. 그 다음에 가공식품에 방부제 있죠? 방부제. 뭐 이런 거 들어갑니다. 그 다음 우리가 또 화학약품, 약품을 많이 먹죠. 양약을 많이 먹죠. 이런 것들이 다 몸의 독성을 하게 돼요. 자, 이 독성이 너무 강해. 독성이 강하면은 이 독소를 어떻게 처리해요? 1단계에서 인체에서는 지방으로 감쌉니다. 지방. 이게 비만이 되는 거죠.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우리 식생활이 바뀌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뀌어 있어요. 우리 식생활이. 그래서 이런 음식에 의해서 이제 간으로 들어갔을 때는 어떻게 돼요? 간으로 들어가서 이게 다 독성으로 작용하니까 뭘로 작용해요? 독성 물질로 작용을 합니다. 이 독성 물질을 그래서 뭐예요? 콜레스테롤 플러스 담즙산이 모여서 담즙염이 모여가지고 뭘 만들어요? 담석을 만들어. 이 담석을 만들어. 그렇게 되면 어때요? 간에서 혈액을 걸러줘야 되고 해독을 시켜줘야 되는, 하루에 1분에 1리터에서 1.5리터를 걸러줘야 되는데 이 혈액을 못 걸러줘. 그 다음에 담즙도 생산이 안 돼. 혈액 걸러주지 못해. 그럼 어떻게 돼요? 내 몸이 완전히 독소로 꽉 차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담석이 간 소엽을 파괴시키니까 어떻게 돼요? 간의 기능 부전.
부족하게 되고 혈액이 탁해지겠죠. 자, 혈액이 탁해지고 노폐물이 많아지니까 어떻게 돼요? 자, 혈액이 돌아다니는 그 길을 심장과 혈관, 뇌혈관 이런 데를 어떻게 될까요? 손상하게 됩니다. 그렇겠죠? 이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먹는 음식이 건강해야 된다. 건강한 식생활을 해줘야 된다. 그 다음에 이렇게 간 청소를 해야 돼요. 세 번째, 네 번째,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스, 그 다음에 운동, 수면, 햇빛에서 비타민 D, 이런 일상생활을 건강하게 해줘야 돼요. 이게 우리가 건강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먹는 식생활을, 건강한 식생활, 그 다음에 간을 청소해서 혈액을 걸러주고 담즙이 생성될 수 있게 이렇게, 그래서 담석을 제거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해소해주고 운동이나 수면, 그 다음에 햇빛을 쬐서 비타민 D를 형성하는 이러한 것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심혈관 질환이라든가 고혈압, 당뇨, 뇌졸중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건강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우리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생활법이에요.